서술형 3번 문제 같이 볼게요. X에 대한 2차 방정식의 두 실근의 절대값의 비가 1대2이고 부호가 서로 다르다. 그러니까 한 근을 알파라고 놓고 다른 한 근을 마이너스 2알파라고 이렇게 놓을게요. 그랬을 때 두 근의 곱은 마이너스 882가 돼야 되니까 마이너스 2알파 제곱, 두 근의 곱은 마이너스 882. 그러면 알파 제곱은 441이 되고 알파는 플러스 마이너스 21 되겠네요. 그래서 첫 번째 케이스는 알파하고 마이너스 2알파인데 알파가 21이 될 수도 있고, 두 번째로는 알파가 마이너스 21 이렇게 될 수도 있겠죠. 그런데 문제에서 모든 실수 A의 값에 곱을 구하라 그랬어요. 그러면 이제 두 근의 합으로 가야 되겠네요. A의 정보를 찾기 위해서 알파가 21이면 두 근은 어떻게 될까요? 알파에다가 21 넣어주면 21과 21 넣어줬을 때 마이너스 42. 이제 두 근의 합으로 가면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a제곱 마이너스 7a 마이너스 4. 두 근의 합이 마이너스 21 돼서 a제곱 플러스 7a 이항하면 마이너스 17은 0이다. 그리고 지금 모든 실수 a의 값의 곱을 구하라 그랬는데 판별식 써보면 49에서 4 곱하기 17 더하니까 판별식이 0보다 큰 거 알 수 있죠. 그래서 이 2차 방정식에서 a는 서로 다른 두 실근 갖는다는 거 알 수 있으니까 여기서의 a의 값의 곱은 마이너스 17이 돼요. a는 실근이 맞고 곱은 마이너스 17이 되는 거고, 두 번째 알파에다가 마이너스 21 넣어줬을 때에는 두 근이 알파가 마이너스 21이니까 마이너스 21과 42. 그래서 두 근의 합 써주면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a제곱 마이너스 7a 마이너스 4. 두 근의 합이 21 되죠. 그래서 이항해서 정리하면 a제곱 플러스 7a 플러스 25는 0. 판별식 써보면 b제곱 마이너스 4ac 하면은 49 마이너스 100이니까 판별식이 0보다 작다 나와서 여기서의 a는 실수가 아니고 허수. 여기서는 허수가 나와요. 그래서 모든 실수 a 값의 곱을 구하라 그랬으니까 마이너스 17만 되겠죠? 그래서 정답은 마이너스 17.